안녕하세요. 주님의 마음을 받는 중요한 시간 주마중입니다. 네, 어제는 어떠셨습니까? 어저께 혹시 놀라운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하루 아닙니까? 생각지도 못하게 우연이라는 단어로 나에게 갑자기 찾아왔던 하나님의 축복, 하나님의 손길들 잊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없었다면 오늘 기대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예, 이번에는 새번역 버전으로 또 보겠습니다. 땅을 지으신 주님, 그것을 빚어서 제자리에 세우신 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그 이름이 주이신 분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나를 부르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고 내가 모르는 크고 놀라운 비밀을 너에게 알려주겠다. 아멘. 네, 이번에는 쉬운 성경 버전입니다. 이를 계획하시는 여호와, 이를 이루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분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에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전에 알지 못하던 놀라운 일들과 비밀들을 일러 주겠다. 아멘. 네, 오늘 이 귀한 말씀과 함께 같이 보면 좋은 책이 있어서 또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신동탄 지구촌교회 담임 목사님으로 섬기시는 박춘광 목사님의 신간입니다. 첫 번째 책인데요. 기름부으심. 이 기름 부으심은 주님을 정말로 사모하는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 그 고백입니다. 우리 목사님께서 신동탄에서 놀랍게 지금 개척하셨고 부흥하고 계시는데요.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기름 부어 주셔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하나님의 마음을 받고 또 그 마음으로 인해서 많은 분들이 그 교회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그곳에서 일하시는 성령님의 놀라운 임재와 능력이 이 책을 보면서 우리도 배워나가고 받을 수 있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과 함께 나눌 글의 제목은요, 축복의 보따리를 잘 찾아내는 법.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신다. 신학교에 진학할 때의 일이다. 당시에는 학력고사가 정기 후기로 있었는데 아버지께서 신학을 반대하셨기에 어쩔 수 없이 정기 대학에는 일반 대학을 지원했고 떨어지고 나서야 후기로 신학대학교에 지원하게 되었다. 정기 입시만 준비한 터라 후기 시험은 완전히 무방비 상태였지만 어렵게 얻어낸 허락이었기에 이번에 반드시 합격해야만 했다. 그렇지 않으면 신학교 진학이 불가능한 상황이었다. 한동안 손 놓았던 공부를 다시 시작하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 않았다. 그런데 기도하며 입시를 치르러 간 날 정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다. 한 신학대학교에서 시험지 유출 사건이 발생해 시험이 전면 중지되고 이십 일 뒤로 연기된 것이다. 당시 정황을 모두 알지는 못하지만 내게는 뜻밖에도 이십 일이라는 소중한 시간이 생긴 셈이었다. 그 시간에 그동안 준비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보완하며 차근히 준비해 후기 입시를 잘 치를 수 있었다. 지금 생각해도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 놀라울 뿐이다. 하지만 더 큰 고비가 남아 있었다. 신학교에는 시험 성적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면접이다. 아무리 시험을 잘 봐도 면접에서 불합격하면 입학이 불가능했다. 면접 당일 대기실에서 차례를 기다리는데 바로 앞에서 면접을 본 자매가 울면서 나왔다. 순간 긴장감이 확 밀려왔고 무슨 대답을 해야 할지 마음이 복잡해졌다. 면접장에는 두 분의 교수님이 앉아 계셨는데 그중 한 분은 나이가 지긋하시고 두루마기를 입고 계셨다. 나중에 알고 보니 학교에서 가장 엄격하기로 소문난 교수님이셨다. 예상대로 몇 가지 기본적인 질문이 이어졌고 곧 신학교에 왜 지원했는지, 정기대학은 어디를 쳤는지 물으셨다. 나는 어느 대학에 지원했다가 떨어졌다고 솔직히 말씀드렸다. 그러자 교수님은 단호하게 말씀하셨다. 우리 학교는 다른 데 떨어져서 성적 안 돼서 오는 학교가 아니에요. 자, 나가보세요. 순간 당황해 머릿속이 하얘졌다. 앞서 울면서 나간 자매의 얼굴이 떠올랐다. 하지만 물러설 수 없어서 그 자리에 무릎을 꿇고 말했다. 교수님, 저는 이번에 떨어지면 내년에 또 오겠습니다. 하지만 저는 소명과 부르심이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시간을 더 이상 낭비하고 싶지 않습니다. 말을 마친 후 한동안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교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셨다. 자, 나가보세요. 그 말을 듣고 떨어진 줄 알았는데 감사하게도 며칠 뒤 합격 통지를 받았다. 후에 듣기에는 학교 역사상 면접을 보던 학생이 무릎을 꿇는 일은 처음이었다고 한다. 교수님은 다른 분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이 학생 한번 붙여봅시다 라고 말씀하셨다고 한다. 지금은 소천하셨지만 나의 소중한 영적 스승이 되어 주셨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전례 없는 시험 일정 연기도 그렇고 떨어질 수밖에 없던 면접의 상황에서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셨다. 그 일이 아니었다면 아마 신학교의 여정을 끝까지 버티기 힘들었을지도 모른다. 지금도 그때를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의 섬세한 섭리하심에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이다. 아멘. 오늘 썸네일이 축복의 보따리를 잘 찾아내는 법이잖아요. 축복의 보따리를 어떻게 잘 찾는지 혹시 느낌이 오셨습니까? 하나님의 그 섬세한 인도하심, 섭리하심을 신뢰하고 따라가다 보면 그 당시에는 뭔지 잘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곳에, 그 마지막에는 항상 축복의 보따리가 가득가득 있음을 저도 많이 경험하고 지금도 그렇게 경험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글이 있는데요. 기독교 변증학자인 씨에스 루이스의 말입니다. 우연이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기 위해 사용하시는 방식입니다. 아, 저는 이 글을 봤을 때, 아, 진짜 맞다. 우연이란 하나님께서 그 모습을 드러내지 않으시고 사용하시는 방식이다라는. 저의 삶에서도 하나님의 우연이 겹쳐지면서 꼭 일이 생기더라고요. 성령님을 처음 만날 때도 우연히 참가했었던 선교 여행에서 우연히 그 성령님을 만나게 되었고요. 또한 하나님 앞에서 또 말씀으로 들어갈 때도 우연한 기회에 말씀을 보게 되었던 것 같고, 하지만 그 우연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준비하심으로 인해서 그게 우연처럼 보였지만 전혀 우연이 아니었다라는 것. 지나가고 봤더니 그것을 다 합쳐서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았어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도 그렇잖아요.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예, 하나님이 일하시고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실 때는요, 저희는 뭐가 뭔지 모릅니다. 우리는 정신이 없죠. 큰 그림을 우리한테 다 말씀해 주시지 않으시죠. 우리가 그것을 이해할 능력도 없고 또 안다고 해서 변할 것도 없고, 그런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건 딱 한 가지예요. 너희가 할 건 딱 하나 있다. 그러면서 삼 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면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도 못하고 생각지도 못한 크고 은밀한 비밀한 일을 내가 너희한테 준비해서 보여주겠다라는 것. 하나님의 그 섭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보존하고 유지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복을 주시기 위해 그 목적에 따라 하나님의 그 일을 계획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모든 행위를 하나님의 섭리하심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쩔 때는 직접 들어오셔서 일하시고 간섭하시기도 하고, 어쩔 때는 놔두기도 하시고, 어쩔 때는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모든 것을 묶어서 끌고 가실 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때마다 저희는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기대하는 것만 하면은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실 때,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소소하게 해야 될 우리의 행동 강령들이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구하라, 사과해라, 누구를 사랑해라, 도우라, 함께해라, 연결해라 라고 주님이 계속 말씀하실 때 그 일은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그 섭리를 우리가 진짜로 믿기 시작을 할 때 보면은요, 우리의 삶을 대하는 태도가 틀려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고난을 받았을 때 섭리를 잘 모르고 믿지 않을 때는 절망하고 원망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섭리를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은 이 모든 어려운 과정이 하나님이 쓰시는 과정임을 믿고 담담하게 그것을 받아들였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좋은 일이 생겼을 때는 아, 이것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임을 우리가 감지하게 됩니다. 그리고 미래를 생각할 때 하나님께 온전히 맡기게 되고 평안이 임하게 되고 기대감이 아주 충만하게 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어떻게 하실지. 하나님의 섭리에는 절대적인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습니다. 말씀에서도 얘기하셨잖아요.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은 그를 보내신 일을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우리는 예수님, 우리의 주님을 신뢰하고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의 섭리는 어쩔 때는 눈물 속에서, 기다림 속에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가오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드디어 드러날 때, 아, 그때도 하나님이 다 하셨구나라는 것을 감동, 감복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그 섭리, 계획하심에 감동했었던 얼마 전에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저희는 기도만 했을 뿐입니다. 그 기도만 하고 주님을 기대하고 바랬더니 하나님께서 다 일을 만드셔서 저희에게 그 일을 툭 갖다 주셨던 또 놀라운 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갓피플의 성경 앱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귀한 또 이 앱이고 오랫동안 이 앱을 만들어 왔고 계속 어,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었는데, 가장 저희의 기도 제목 중에 하나가 원어 사전을 집어넣고 싶었어요. 원어 사전뿐만 아니라 성경 사전. 아, 그런데 이제 저희가 그런 신학자도 아니고 그런 쪽에 규장의 컨텐츠가 있었으면 그것을 빨리 집어넣었을 텐데, 저희 규장에는 원어 성경을 할 만한 그런 컨텐츠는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희가 기획해서 만들자니 너무 시간이 걸리고 워낙 방대한 작업이라 그냥 기도만 했었습니다. 하나님, 그것을 채우게 해달라고, 그것을 더 추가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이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런 가운데 우연찮게 원어 성경을 잘 내고 있었던 한 곳이 있었습니다. 그 곳에서 우리랑 이제 이렇게 연결이 되면서 그것을 우리가 컨텐츠로 우리 안에 넣었으면 너무 좋겠다라는 또 아이디어가 나와서 그쪽이랑 접촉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쪽은 꽤 오랫동안 그 원어 성경에 대한 사명을 가지고 원어 성경 낱말 사전을 만들었던 곳이었어요. 한 십 년 넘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 업체 대표를 만났는데, 원래는 아버님이 그것을 다 그 오랫동안 기도하시면서 준비하셨고, 근데 아버님이 이제 소천하셨고 그 아드님이 그것을 맡아서 이제 하셨죠. 근데 굉장히 그쪽 그 사업이 힘드셨어요. 그렇게 해서 좀 뭔가 거기도 돌파구를 찾고 있었고, 근데 거기는 아직까지는 앱 기술력이 없었기 때문에 어떤 서비스를 하지 못한 상황이었죠. 오프라인 사전만 만들었고 성경만 만들었던 업체였죠. 그런데 저희랑 만났더니 너무 잘 만들어졌죠. 또 만나서 이야기하는 가운데 그 우리 아드님 되는 그 대표님이 너무 좋았어요. 그리고 또 아주 비전도 있었고 새롭게 또 뚫고 나가려고 했고, 또 저희의 취지에 동감을 했고 연결해서 파트너로 할 만한 너무나도 좋은 조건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더 좋게 됐던 거는 이야기하다가 봤더니 사는 동네가 나왔고, 사는 동네를 따라가 봤더니 어, 고등학교를 어디 나오셨습니까 했더니 제가 나온 학교를 나오셨더라고요. 저의 고등학교 후배님이셨어요. 아, 그거가 딱 되니까 되게 관계가 너무나도 하나님이 잘 풀게 해 주셔서 그분이 또 원하시는 거, 또 저희가 원하는 것이 잘 절충을 해서 그 원어 사전, 또 거기에 그 전문가들만 아는 스트롱 코드까지 잘 잡혀져 있고 오랜 시간 동안 준비된 거기 때문에 아주 쉽게 발음도 한국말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또 말하기도 편하고 거기에 관련된 뜻들이 쫙 나와 있고요. 저는 너무 좋은 게 관주들이 또 새롭게 연결이 되어서 한 구절만 보고 그 구절에 연결된 성경 구절을 따라가다 보면 아유, 그냥 성경 보는 맛이 너무 있는 거예요. 이사야서 보다가 시편으로 넘어가고 이사야서 보다가 마태복음으로 넘어가기도 하고요. 쫙쫙 연결이 돼서 신약 구약을 더욱더 한눈에 보게 되는 컨텐츠가 되더라고요. 저희가 만들었으면은 못 만들었죠. 그 전문가가 십 년이 넘게 만들었던 그 사전이었는데 하나님이 다 만들어 놓았던 것을 저희랑 딱 드라마틱하게 연결해 주셨고, 세상은 우연히 운 좋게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저희는 아닙니다. 하나님의 예비하심이 있으셨어요. 십여 년 전서부터 저희는 갓피플 성경 앱을 만들어서 준비했고, 그 업체는 원어 성경을 만들어서 성경책으로 만들었었고, 같은 십여 년 전 일이지만 각자의 위치에서 자신의 최선의 것을 만들다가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이제 성경 앱으로 이것이 합쳐져야 될 때 딱 만나게 해 주셔서 그것이 이제 갓피플 성경 앱 안에 부가 서비스로 들어가게 되었죠. 그 서비스가 지금 구천구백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원어 성경을 다운을 받으면 성경을 보면서 바로바로 클릭 한 번으로 원어의 뜻을 바로 볼 수 있는 그렇게끔 잘 서비스를 해 놓았습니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다운로드 받았고요. 또 성경 보시면서 정말로 많은 유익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우리 평신도뿐만 아니라 목사님들, 선교사님들에게도 아주 귀한 자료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연락 오고 감사 편지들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던 바이블 인포그래피라고 디자이너가 또 멋있게 기획해서 한눈에 이쁜 그림으로 성경 이야기들을 풀어놓은 게 있어요. 갓피플 성경 앱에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시만 기다리면은 그것도 서비스 되는 날이 있을 것 같아요. 참 하나님은 다 예비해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준비되고 우리가 그것을 감당할 만한 수준이 됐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카이로스 시간으로 만들어서 딱 만나게 하셔서 결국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신다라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음성에 바로바로 순종하고 따라왔더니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의 보따리가 가득가득 있었습니다. 주마중 식구들은 어떠세요? 여러분의 삶 가운데 아무 일도 안 일어나세요? 만약에 그렇다면 주님 앞에 엎드리고 주님 앞에 간절히 구하고 찾고 오늘 말씀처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고 하셨습니다. 간절히 부르짖고 나아가다 보면 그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께서 찾아오실 것입니다. 그럴 때 그 길을 그냥 살며시 따라가십시오. 감사하면서 따라가십시오. 묵묵하게 따라가시다 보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실 줄 믿습니다. 오늘 또 본문 가운데 좋은 글이 있어서 한 번 더 나누겠습니다. 돌이켜 생각해 보면 참으로 놀라운 일이 아닐 수 없다. 전례 없는 시험 일정 연기도 그렇고 떨어질 수밖에 없던 면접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정확한 타이밍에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길을 열어주셨다.
그 일이 아니었다면 아마 신학교의 여정을 끝까지 버티기 힘들었을지도 모른다. 지금도 그때를 떠올릴 때마다 하나님의 섬세한 섭리하심에 감사하고 또 감사할 뿐이다. 아멘. 그래요. 귀한 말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그 축복 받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의 보따리 많이 갖고 싶습니다. 주님, 그 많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 위하여 하나님의 길을 잘 따라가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역사하시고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찬양하면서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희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축복의 보따리가 다른 게 아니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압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일에 참여함이 저희의 가장 큰 축복임을 깨닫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주마중의 모든 식구들 그 가정 가정 가운데, 그 일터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이 넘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들 우리 댓글에 여러분들의 만났던 축복의 보따리, 하나님이 행하셨던 그 섭리하심을 좀 나눌 수 있다면 꼭 좀 나눠주세요. 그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은요, 자랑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을 저도 보면 너무 신이 나고 또 힘이 납니다. 우리 모두 그 선한 영향력을 주마중에 댓글창에서 함께 나눠서 아름다운 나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블레싱.